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록밴드 YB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윤도현입니다. 아, 굉장히 기대를 안고 부푼 마음으로 왔고요. 어, 오늘 자, 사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어, 봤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되고, 또 여기 나오시는 분들이 어떻게 노래를 부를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어, 글쎄요. 저는 사실 세 분, top three 세 분을 제가 어느 정도 그 저, 저 세 사람이 top three가 될 거라고 예상을 했던 분들이어서 그분들이 어떻게 예, 노래할지 궁금합니다. 어, 저희 노래 중에서 안 알려진 노래가 하나 있는데 어, 이 곡을 어, 이분들 중에 누군가 어, 부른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, 한 곡이 있는데요. 어, 십 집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생일이라는 곡입니다. 잠깐 들려드리면, 소년아 오늘이 너에게 마지막인 것처럼, 뭐 이런 노래거든요. 그래서 위로가 좀 많이 담긴 노래인데 이 노래를 top three 분들이 불렀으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 프로그램 재밌게 보시고 또 좋은 음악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주 화요일 밤 아홉 시 유명가수전 YB 그리고 윤도현 편, 여러분 꼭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. 안녕!